예, 안녕하십니까. choytai연입니다. 오늘은 재경 영주시 향우회가 이곳 대방동 공군호텔에서 2024년 신년회를 개최합니다. 다 엘리베이터 탑시다. 오, 송 대표, 이거 벌써 이렇게 명찰까지 달고 오네.
위에 있다가 내려왔지.
일찍 왔나봐. 어이구.
김성호 역장님 어서 오세요.
하셨습니까? 예.
3층이 아닌가요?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고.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냥 히말라야 전기를 받고 오신 분이야.
안나푸르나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예, 예. 3층입니다. 3층, 3층.
이거 있다 이거.
아까 하고 가셨는 것 같은데.
그분은 최태연이고.
아, 그거 뭐 연이고 우리 아재고 여기는 저기 영주중학교.
아재고. 맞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훈여 씨.
아, 유튜버시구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달아드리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아, 김경원 씨.
안에 들어가 계신.
예. 어이구, 우리 김하라 씨.
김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안 되나 봐.
오늘 수고 많습니다. 와, 많이 오셨네. 오셨어.
회장님 더 젊어졌어.
아, 젊어졌어? <laughs> 이제 감기 났어?
2024년 재경 영주시 향우회 정기총회 및 신년회가
아니요, 아직.
야, 지금
곧 시작되겠습니다. 네, 6시 30분부터
안녕하세요.
여기가 중요한 자리야. 좀 찍어 사람들.
아이고. 경찰도 온다 했는데.
오셨어요?
네?
예.
경찰도 온다 했는데.
혼자야? 아, 온다. 그 짝을 빨리. 예.
권어준 회장.
아, 예. 아직 손이 안 났는가 봐. 어?
아이고,
손이 아직 안 났어.
예.
아이고.
갖고 오십니까?
예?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행사로 진행되겠습니다.
큐.
아이, 뭐 어디야?
지금 어디, 요즘 어디 저 포천 쪽에 계세요?
방송에서 이제 지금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시작, 출발, 희망이라는 단어를 가슴에 품게 되는 1월이죠. 이 1월에 우리가 신년회로 이렇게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면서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같은 테이블에 앉아 계신 분들과 새해 인사를 한번 나누면 어떨까요? 자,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시작. 네, 그리고 행복하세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2024 재경 영주시 향우회 정기총회 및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청계 품격 도약하는 영주시 향우회 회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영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재경 영주시 향우회 명예회장 김종태입니다. 24년 정기총회 및 신년회 재경 영주시 향우회를 개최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선열과 호국 영령 및 향우회 발전을 위해 애쓰신 고 박창흠 전임 회장님과 먼저 가신 향우분들을 기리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존경하는 재경영주 향우회 총재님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내빈 소개에 순서가 좀 바뀌거나 또 잘못 제가 해서 빠진 분이 있더라도 양해를 구해주시고 혹시 빠진 분이 있으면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양대 최성해 총장입니다. 송호 그리고
네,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모님 감사합니다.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성회 회장님 맡고 계시는 김명수 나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준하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권오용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제 명단도 좀 보고 하겠습니다. 이기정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김영소 명지대 명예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경북대구 동일의 총회장님이십니다. 김태용 고문님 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청도 향우회장 이은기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이정근 행정안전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박정호 도시건설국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금원석 출하유치과장님, 강주원 건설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승근 세무과장님, 최만국 총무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성백 출하유치팀장님,
네, 반갑습니다.
송명주 향우회장 우성주 향후회장 서병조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홍현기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정우영 한양대 홍영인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김영수 부회장님, 김동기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김영래 전 재경영주 총감사의 상임부회장님,
호명 안 했어요?
아, 네, 저쪽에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홍진영 상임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이거 전부 다 제일 친숙한 분들이 다 있네.
그리고 영주 이번에 출가 선언한 임종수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석재환 건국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광복단 정윤선 회장님 오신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또 부회장 나왔습니다. 최교민 부회장 나왔습니까? 최영신 고문 나오셨습니다. 한상훈 부회장 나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혹시 빠진 분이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십시오. 하겠습니다. 사무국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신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신년회에 참석하여 주신 송호준 부시장님, 대구시도민의 양재원 회장님, 박형수 국회의원님, 그리고 세종시에서 오신 송명달 차관님, 그리고 많은 내빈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지만 향우님들의 애향심과 단결력으로 영주시를 통하여 수민님께서 영주라는 꿈을 두 차례에 걸쳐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영주 농특산물 서울 전시 홍보 행사, 영주 선비문화축제, 풍림변 페스티벌, 재경 대구 경북시도민의 체육대회, 인삼축제 개막식, 남산 둘레길 걷기대회 등 각종 행사에도 향우 선후배님들과 함께 하였기에 더욱 뜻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특히 지난해는 청년회, 여성회, 골프회, 산악회가 결성되어 활발한 활동을 한 한 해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동호회 회장님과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올해도 적극적인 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는 회원 상호 간의 친목과 상부상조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사무국과 가교의 역할을 함께 하고자 하며 향후의 발전을 위한 선후배님들의 고견과 조언에도 항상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향우회 선후배님, 저와 사무국은 깊은 애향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봉사와 헌신의 마음으로 향우회 발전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갑진년 새해 청룡의 기운으로 선후배님들의 사업 번창과 댁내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길 바라며 건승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경 시도민회장 양재곤입니다. 박해일 회장이 이끌고 있는 재경 영주시 향우회 정기총회를 겸한 신년인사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오늘 여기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최성해 총장님도 와서 뵙고, 또 우리 박형수 국회의원과 우리 최교일 전 의원님도 나오셨고, 일일이 거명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는데, 우리 시도민에서도 김태호 고문님과 이웅기 상임부회장, 허재배 특임부회장, 박상현 경상북도 서울본부장을 비롯해서 우리 시도민의 연합회 그 사무총장들이, 각 시군총장들도 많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또 시도민 회장으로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주에는 천년고찰 부석사를 비롯해서 그 안향 선생을 배양하고 있는 소수서원, 선비촌, 이러한 등등의 그 역사적 유물들도 참 많은 지역입니다. 따라서 우리 경상북도에서 굉장히 부러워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시도민에는 우리 대구 경북이란 상징이 이 나라를 가장 사랑하고 나라 걱정을 많이 하는 보수의 성지다, 보수의 심장이다. 사실 여기 여러분들 다 동의하시죠? 동의가 좀 약한데 동의하시죠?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올해 우리 대한민국의 명문을 가릴 수 있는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도 보니까 우리 만양 동안을에 우리 김필려 위원장도 나오셨고 이번에 출마를 하실 분들이 많은데 정승우 그 상봉 선생 그 후손으로서 하는 정승우도 저쪽에 나와 있고 그런데 예, 다들 뭐 많은 출마자들이 많은데 뭐 자리는 한정돼 있고 무엇보다도 이 시대에는 어떤 지식보다도 투철한 국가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국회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들어가신 여러분들 모두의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박태규 재경영주시 향우회 회장님, 그리고 향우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박강수 시장님께서 해외 시장 개척 활동 일정으로 제가 시장님을 대신해서 축사를 대독해 올리겠습니다. 작년 한 해 우리 영주는 향우님들의 관심과 지원으로 영주 선비문화축제, 풍기인삼축제, 영주농특산물 대축제 등 전국 단위 큰 행사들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여름 수해 피해로 많은 영주 시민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재경 영주시 향우회에서 수해 지원 물품과 수재 의연금을 지원해 주신 덕분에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박태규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향우님들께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영주는 영주 첨단베리 국가산업단지 조성사업과 영주댐 관광개발사업 두 가지 국책사업을 힘차게 추진하고 있으며 경북 북부권역 핵심 도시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우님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영주는 국립공원 소백산의 수려한 자연환경 경관과 부석사, 소수서원, 선비촌 등 유서 깊은 전통문화를 간직한 자랑스러운 선비의 고장입니다. 우리 영주를 품격 있는 도시로, 과거의 번영을 뛰어넘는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먼 타지에서도 10만 영주 시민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향우님들의 고향에 대한 사랑은 고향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멀리 타향에서 생활하시면서 즐거울 때나 힘드실 때나 언제든지 재충전을 위한 휴식이 필요할 때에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내 고향 영주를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에 농협 영주시지부에서 영주특산품 홍보차 영주사를 나눔해 주셨습니다. 영주 관광지와 먹거리 등 홍보 팜플렛도 함께 배부하였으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주변 분들께 홍보도
예, 재경 영주 향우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형수 국회의원입니다. 2024년 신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이 행사를 잘 준비해 주신 우리 박태기 회장님 감사합니다. 재경 영주 향우회가 우리 박태기 회장님께서 이제 중심을 딱 잡으시고 정말 이제 제대로 부흥 궤도에 올라온 것 같아서 저도 기쁘고 마음이 이렇게 두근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축하해야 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송명달 차관님, 차관 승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마 자, 박수. 송명달 차관님은 저하고 대학도 같이 같은 학번을 다닌 친구고요. 아마 공무원들 중에서 제 방에 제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공무원일 거예요. 심심하면 놀러 와요. 아주 축하드립니다. 또 지금 부시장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 영주는 지난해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틀들도 마련했습니다. 영주 첨단명리 국가산업단지가 최종 승인되었고 영주댐도 준공되었습니다. 그리고 SK에서 또 5천억을 투자하기로 했고 지금 KTX 이음이 작년 12월 29일부터 서울역까지 들어오게 됐습니다. 서울이 훨씬 가까워졌습니다. 이러한 여러 성과들을 바탕으로 올해는 정말로 영주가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 그림들 많은데 다른 것은 다 알 것 같으신데 가운데는 뭐일까요? 가운데가 영주댐입니다. 영주댐을 조성을 하고 저기 용마루공원이라고 지금 저기를 관광이나 레저 단지로 만들려고 지금 영주시와 저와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셔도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앞으로 여기를 잘 개발해서 영주 출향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들이 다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관광의 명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좀 전에 소개받은 부총리 됐습니다. 해양수산부 차관 송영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뭐 사실 영주라는 게 산골이지 않습니까? 산골인데 제가 어쩌다가 이제 해양수산부를 갔습니다. 왜냐하면 해양수산부 가면은 뭔가 내가 모르는 뭔가 있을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갔는데, 해양수산부에서 늘 영주가 평소 저에게 가르쳐 주신 늘 정진하고 더더욱 노력하고 항상 도전하라는 그런 가르침 받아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런 모든 이제 영주 그리고 또 영주 향우분들께서 늘 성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2024년 금년 갑진년입니다. 푸른 용의 해라고 합니다. 또 아마 용은 바다를 상징한다고 하는데 아마 푸른 용의 기운 또 넘실거리는 바다의 기운 또 역동적인 기운들 받아서 우리 향우님들 항상 늘 더더욱 건강하시고 또 영주 향우회 그리고 영주시 우리 고향 영주시의 무궁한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고향 까마귀로 김성환 반갑습니다. 정말 짐승도 반가운데 같이 동고동락을 하고 또 어릴 때 같이 놀았던 친구도 있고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는 이 모습이 정말 너무나 아름답고 제 마음을 벅차게 만듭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한 우리 같이 파리에서 5초 만에 만나서 영주를 이야기하고 또 영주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또 앞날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생각만 해도 저는 마음이 벅찹니다. 다들 오늘 마음껏 대화를 많이 하시고 재미가 가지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빠졌습니다. 저 빠진 소개 좀 잠깐 올리겠습니다. 재경 영주도 총동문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영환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서학수 안성철 강사님, 어디 자리, 김현기 영주시 서울사무소장 나왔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영주 인상과 향후의 발전을 위해 수고하신 분들께 드리는 공로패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영주인상, 귀하께서는 재경 영주시 향우회 회원으로서 헌신적인 애향정신을 발휘하여 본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고 회원 모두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양시켜 주었기에 그 뜻을 기리고자 자랑스러운 영주인상을 드립니다. 2024년 1월 12일 재경 영주시 향우회 회장 박태균. 모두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꽃다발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자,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무총장 송호입니다. 배포해드린 내용들을 보시면 그 7페이지 보시면 2024년도 주요 사업 경과 보고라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있어서 제 생각에요. 빨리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경과보고 해주신 서울 사무총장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보고서. 우리는 재경 영주시 향우회 2023년 12월 30일 현재의 재무상태표 및 동일로 종료되는 회계연도의 운영계산서를
케이크 커팅은 2024년 총영의 해를 맞아 영주시가 새롭게 도약하는 해가 되는 염원을 담아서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영주사랑 화이팅을 외쳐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잔을 앞에 있는 잔을 들어주시겠습니다. 건배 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건배 제의는 우리 최교일 전 국회의원님께서 오늘 대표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할 때 문경 또 예천 이 향우회 가보면 영주보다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야, 정말 우리 영주가 인물도 많고 오늘 멋지게 향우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영주가 발전하고 우리 향우 여러분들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주 최고다 하면 최고다 해주십시오. 자, 영주 최고다!
네, 건배하시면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선배 품격 도약하는 영주 만세 만세 만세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4년 재경 영주시 향우회 정기총회 및 신년회 1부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